때문에 에반게리온에 열광을 하는 거란 말이야.
어, 맞아. 어, 잠깐만. 나 옛날에 침착맨님이 에반게리온 안 봤다고 들었는데.
옆에서 계속 끙끙대나. 밥상머리.
아니,
밥상머리에서 누가 이렇게 끙끙대면서 밥을 먹어요.
아니,
저는 밥 시켜달라고 그랬지 제가 언제 저한테 밥을 시키라고 했어요, 제가. 지금 뭐 제가 이거 뭐 굴떡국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케이님이 굴떡국 먹어야 돼가지고 내가 와서 주면 굴떡국 요리 다 해주고, 어?
음,
카메라로 찍기밖에 더 했어요? 조용히 하고 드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먹을 때 이렇게 조용히 먹어야지.
음.
그게 없네. 그 케이님 빵댕이 마우스패드 있지 않아요?
어, 있어요. 봐보실래요? 구경해 보실래요?
네.
치워야겠다.
아니, 다 먹고 치워야죠.
<laughs>
배달의 민족 주문.
아, 내가 어쩐지 내가, 어?
오, 짱짱이다.
어.
<laughs> 딱빵 저희.
아니, 앞에서 그러고, 아니.
아, 죄송해요.
음.
이거 저 선물이에요?
갖고 싶으세요?
네.
잠깐만요. 나 이거 하나 집에 있는지 확인만 해볼게.
일단 밥 먹고 찾아보세요. 네.
와, 진짜 대박이다.
대박 맛있죠?
아직 불이 남아있어. 뭐지, 다 먹은 줄 알았는데. 아프리카에서 뇌물을 받았나? 왜 아프리카에서 뇌물을 받았어?
요양도우미. 손녀 겸 요양도우미.
케이님 그렇게 안 봤어? 그럼 나 어떻게 봤어? 야! 날 저렇게 보지 마, 임마.
나 이거 먹으니까 좋아?
난 그런 사람이니까, 임마.
너 나한테 왜 그래? 무슨 말이야?
어?
안 져주잖아.
나
이젠 내가 진짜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요즘 너 진짜 나한테 너무해. 언젠가부터 네가 싫어지더라. 너 징징대고 귀여운 척하고.